이번 강의는 빈혈이 왜 생기는지 그 원인을 한번 생각해보고 또 좋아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빈혈을 이렇게 인터넷이나 이렇게 좀 찾아보시면요, 그 기영양 중에 뭐 철분, 비타민 뭐 이런 기라고도 하고 영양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떤 이런 성분이 어떤 결핍으로 인해서 생긴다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그 말의 이제 결론은 이렇게 기혈순환이 안 돼서 머리로 뇌로, 예를 들어서 이제 두 가지죠. 그러니까 기가 없어서 머리로 전달, 전달해 줄, 내가 부실하게 먹어서 결론은 영양 있는 음식을 먹지 않고 누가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한다든지 뭐 이디오피아 난민처럼 내가 굶는다든지 예를 들어서 그래서 어떤 특정한 또 음식을 너무 안 먹는 편식을 한다든지 그래가지고 어 영양이 결핍돼서 뇌로 줄 영양이 없든지 든지 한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줄 영양은 충분한데 내가 뇌로 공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뇌에서 못 받아들여서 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뇌로 또 기혈순환이 안 돼서 오는 부분이 있고요. 아, 그리고 이게 또 세 번째인 것 같은데 제가 잘못 적었네요. 그, 어, 자체로 이렇게 적혈구의 양이, 양이나 피 자체에서 적혈구가 양이나 수가 이렇게 어떤 이유로 감소를 하든지 그 적혈구 안에 들어있는 어떤 색소 단백질이라는 헤모글로빈이 이렇게 어떤 부족해져 가지고 이것이 있어야 충분하게 이 부분은 산소를 들고 갈 수 있는, 공급할 수 있거든요. 이 헤모글로빈 안에서 산소를 들고 와서 적혈구 수가 많으면서 많은 산소를 헤모글로빈이 다 받아들여서 들고 가서 뇌에다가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게 되지 않을 때 뭐 이런 부분에서 빈혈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 영양결핍이라면요, 영양결핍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제 음식을 먹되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동영상에서 음식에 대한 내용에서 곡식이 중요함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왜 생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 설명을 쭉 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곡식 생식에 대해서. 예. 그래서 음식을 어떻게 하면 좋은 걸 먹을지에 대해서는 그 동영상을 좀 음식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동영상을 보시면요, 혹시 쉽게 이렇게 자기 본인이 기영양의 결핍으로 인해서 나타나는지를 어, 해결할 겁니다. 단순하게 어떤 추출된 음식으로 이렇게 먹어서 그거를 회복하려고는 하지 마시고요. 우리나라의 어떤 전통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제철에 나는 음식을 통째로 먹어서 그 속에 있는 음식을 내 스스로가 속에서 필요한 부분을 알아서 받아들이게 해서 해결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러지 않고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어떤 특정한 음식을, 예, 그 이거 외에도 음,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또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빈혈이 나고, 또 이후에는 또 이런 것도 있어가 이것 때문에도 빈혈이 나고, 그 음식은 어떤 어떤 거, 매번 과학이 발달할 때마다 새로운 영양소가 나타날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다 모르는데 그것만 갖고 해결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제 과학상에 나타나는 그 내용물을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어 전체적으로 올바른 건강한 음식을, 제철에 나는 음식을 통으로 내가 먹되, 곡식은 뭐 제철에 나는 건 아니고요. 곡식과 과일 야채를 적당하게 드시면은 아마 해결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뇌로 기혈순환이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기혈순환이 되게 뚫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제가 기혈순환에 뚫는 이렇게 배지압의 방법이라든지 동영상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배지압하는 음, 방법을 직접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깨라든지 어깨에 대해서 내부 카페 하늘건강법에 어깨에 대해서 그 푸는 방법, 예, 목 뒤를 푸는 방법, 이렇게 동영상 경락을 보시면요, 그런 걸로 이렇게 기순환을 시키시고, 직접 또 얼굴을 경락 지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얼굴 경락 방법도 뇌에다가 영양 기혈을 순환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들을 직접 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생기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아까 적혈구에 제가 양과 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 적혈구를 오행에서 이렇게 따져보면요, 동양에서는요, 다섯 가지의 이렇게 기운이 있는데, 적혈구는 신장이, 서양에서도 신장이 적혈구를 생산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음식상으로 아까 이야기하면요, 적혈구는 짠맛의 음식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이건 오행적입니다. 서양적으로는 그냥 이 영양을 따지는 거고요. 동양적으로는 왜냐하면 신장 기운을 좋게 해서 혹시나 본인이 적혈구 양이 적고요, 헤모글로빈이 색소 단백질 이런 게 부족하다고 생각되면은 그거는 신장이 원래 만들잖아요. 그럼 동양적으로 신장을 좋아하는 거는 짠맛의 음식입니다. 꼭 콩이 들어가야 됩니다. 검은 콩. 그 다음에 해조류도 있고요. 마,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짠맛이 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소금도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소금은 신장을 좋게 합니다. 그래서 소금에 대한 혹시 아닌 것 같다, 제 말이 지금. 그러면은 제가 혹시 동영상에 소금에 대해서 올려놓은 동영상을 쭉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해가 될 거고요. 그래서 신장을 좋게 해가지고 짠맛의 음식을 많이 드셔서 일단 신장을 좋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노력을 하시는 게 이렇게 빨리 적혈구도 양도 쉽게 증가하면서 이 부분이 해결되면서 한 달 내라도 빈혈이 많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제가 사람들이 빈혈이 있으면은 제가 이렇게 깨끗한 소금을 권하면서 소금물을 먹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평소에 맹물을 먹지 마시고 소금물을 간간하게 해서 먹어주면요, 다 이렇게 훨씬 그 기운도 없는 것도 없어질 뿐만 아니라 약간 빈혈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도 바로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다는 아닌데 대부분은 이런 부분에 의해서 적혈구라든지 헤모글로빈 부족으로 인해서 오는 경우에는 소금을 드시보면은요 이렇게 나고 신장 기운도 좋게 만들면서 이렇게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또 이제 오행석으로 이렇게 한 가지를 더 하려면요, 신장이 이제 또 나쁜데 짠맛에 대한 편견을 가지면서 사람들이 빈혈이 생기는 원인은요, 제가 보기에 쓴맛이나 단맛을 이 짠맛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거죠. 드시는 게 드시는데 짠맛의 비가 크고 쓰고 단맛이 나는 음식들은 줄이셔야 된다는 거죠. 이 사람이 커피를 누가 많이 먹습니다. 빈혈인데 신장이 적혈구가 없으면서 그러면은 신장 기운이 더 약해지면서 적혈구가 더 감소할 수가 있고요. 단 걸 내가 많이 먹으면 더 적혈구가 또 신장에 영향을 줘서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짠 거는 무조건 줄여가고 있는데 지금 쓰고 단 거를 많이 먹으면 인해서 신장이 나빠져서 현재 빈혈을 뭐 병원에서 약을 먹고 있는 영양제를 먹고 했는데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는 오행적으로 제가 보기에 맛에 대해서 잘못 이해했기 때문에 온 거니까 또 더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그 내부 카페 하늘건강법에 보면은 그 음양오행에 대한 동영상을 제가 좀 길게 되어 있습니다. 좀 시간이 되시면은 그 동영상을 한번 한 시간 정도 넘을 건데 그 동영상을 다 보시면은 음식 맛에 대한 개념이 좀 설 거고요. 그 다음에 소금에 대한 개념을 좀 보시고 해서 개념을 껴시면은 쉽게 빈혈이 없어지는 걸 느낄 겁니다. 그 다음에 어, 한 가지로 이제 더 지적할 부분은요. 이게 지금 제가 이 삼이니까 이 사고를 하면요. 몸 전체의 기운이 약하면서요. 그 말은 건강이 악화됐든지 아니면은 내가 건강은 그렇게 많이 악화되진 않는데 원래 타고나기를 기운이 약하든지 해서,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혹시 노인일 수도 있죠. 그냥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어서 기운이 약해지든지 건강이나 건강이 악화되면서 이런 기운이 약해지든지, 예? 그래가지고 원래 기운이 이만한, 제가 크기를 미리 그려놨는데 이만한 기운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기운이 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젊을 때는 이렇지만 나이가 들면 이렇게 될 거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보시면은 이만한 기운에서 제가 적당하게 이제 소화도 하고 그 동시에 이만한 기운이 뇌도 돌리고 호흡도 하고 신장, 간, 운동을 통해 운동을 할 때 근육에 에너지도 공급해야 되고 내 심장도 돌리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많습니다. 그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한번 해야 되는데 이 한 가지 양만한 크기하고 이가 비슷하다면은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기운이 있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밥을 먹습니다. 밥을 먹어요. 그러면 이 이것이 지금 소화를 시킨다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 기 영양이 근육에도 안 가고 다른 부분 다 힘들어지고 호흡도 가빠지고 하면서 소화시키는데 버거워져요. 그 부분만. 그럼 뇌가 멍해지면서 식곤증이 오면서 그것도 빈혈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걷다가 어지러워서 앉는단 말입니다. 또 그리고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운동을 하면 근육에 모든 기가 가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내가 나이 드신 분이. 그래서 나이 드신 분은 가다가 빈혈이 일어나는 거는요, 그런 빈혈이 아니고 저렇게 복잡한 빈혈이 아니고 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모두 다 근육으로 다 쓰잖아요. 내가 걸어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뇌로 가는 영양 공급이 안 되어지죠. 그러면은 뇌가 갑자기 기 공급이 안 되지면서 어때요? 뇌에서 산소하고 기가 안 가요, 영양이. 그러면은 빈혈 현상이, 결핍증이 발생하면서 일시, 일시적인 빈혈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노인들은 어쩝니까? 그럴 때는 어지러우면 자리에 앉아서 가만히 쉬면요, 어떻게 됩니까? 근육에 썼던 에너지를 안 쓰니까 다시 뇌로 가서 뇌가 다시 공급되면서 언제 그러냐는 듯이 멀쩡해져요. 그래서 한 코스 정도 이렇게 버스로 한 코스 정도를 충분히 걸어가다가 또 쉬고 또 걸어가다가 쉬고 이런 식으로 어떤 계속 되풀이하면서 가지 심각하지는 않죠. 계속 갈 수는 있는데 한목에 이렇게 가기에는 이런 부분 때문에 에너지가 기운이 약해서 그렇죠. 그러면은 혹시나 본인이 기운이 약하든지 그래서 건강이 약해서 이렇게 기운이 약하든지 하신 분은 꼭 기운이 좋아지게, 예, 기운이 좋아지게 해야 되는데 기운이 좋아지는 부분에서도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음식이 가장 중요하시고 그 다음에 뭐 곡식이 있고 과일 야채가 있고 고기가 있는데 이전에 제가 곡식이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와 함께 그 다음에 이걸 센 것을 먹고 화식이 있는데요. 생식이 먹어야 기운이 가장 좋아집니다 라고 제가 어 이미 그 동영상에다가 생식에 대해서 곡식에 대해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 내용을 보시고 본인이 먹는 식사를 바꾸셔야 됩니다. 음식을 제대로 규칙적으로 세끼 식사를 하시고 질적으로 소식을 하시면서 규칙적인 건강한 식사를 하셔야 이 기운이 약한 부분이 노인들이 더 어, 허해지지 않고 도리어 기운이 다시 쌓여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과정을 하는 것은 유일하게 음식 말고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일단은 제가 보기에 신장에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항상 빈혈이면요, 일단은 본인이 지금 빈혈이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신장의 기운을 좋아지기 위해서 고민을 하십시오. 빈혈을 고민을 하지 마시고 신장을 어떻게 하면 내가 좋아질까에 대해서. 그럼 동양적으로는 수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제 동영상이든 내용에 들어와서 신장이나 수의 기운에 대해서, 수에 대해서 찾아보시고 이해하시고 그걸 좋게 하는 방법을 실천하시는 게 맞죠. 그리고 배지압을 아까 했으면은 수를 좋아지게 하는 배지압은 예, 치골까지 네 부분을 나누면은, 예, 첫 번째 자리, 이 자리가 신장입니다. 그래서 배꼽 바로 밑에를 지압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신장이 좋게 하는 음식으로는 짠맛의 음식을 많이 드셔야 되고, 예, 그렇게 해서 신장을 좋게 하시고, 그리고 몸 전체가 건강해지고 기운이 나기 위해서 음식 조절을 잘 하시고, 예, 음식을 기운이 좋아지기 위해서 곡식생식을 하시고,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저 전체적으로 배지압도 마찬가지지만 기혈이 머리로 가는 기혈이 막히지 않게 이런 것도 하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요, 사람이 하루에 충분하게, 하루에 제가 이렇게 음, 충분하게 내가 하루에 혈액순환이 잘 돌아가져야 막힘이 없지 않습니까, 머리는. 그런데 보통 발에, 다리부터 막히면서 이렇게 몸이 막히거든요. 그 이유가 걷지를 않으면 하루에 내가 충분하게 걸어서 하체의 기를 돌려서 위로 올리고, 그리고 심장이 좀 이렇게 강하게 뛰어서 이렇게 회전을, 전체적인 하루의 회전을 강하게 한 번이라도 해주지 않으면은 그것이 정체가 돼서 며칠만 지나면은 순환이 안 돼서 막힘이 형성돼요. 다리부터. 그럼 머리가 막혀요. 그렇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하기 위해서는 뭐 걷기 운동을 하라 이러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이제 발지압판 밟기가 있습니다. 예, 지압판을 가지고 발지압판 밟기가 있으니까 제 동영상에도 이렇게 그, 그 글에도 적혀 있고 하니까 사이트에서 발지압판을 보시면은 방법이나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전체를 여러 가지를 하시면은 당연히 빈혈은 그렇게 심각하지 않고 뭐 쉽게 간단하게 몇 가지만 이렇게 해보시면요, 편안해지시고 결국은 건강해지면요, 유행인 빈혈이라는 게 안 오겠죠.